2부 본선 시작하겠습니다. 5코트 가운스 A, 태극 C, 가운스 A, 태극 C, 5코트 출전 바랍니다.
네, 11대 8 에이스 리드.
오, 나이스.
서브 실수하고 아웃 시키고 이러면 태백이.
자, 3부 본선 7코트 에이스 E, 임팩트 JC, 에이스 E, 임팩트 JC 출전 부탁드립니다.
따라갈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탈색인데.
따라간다, 따라간다.
밑에 탈색인데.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까비, 아까비.
네, 2세트 에이스의 황문용 선수의 서브로 시작되었습니다. 네, 1대0 남양산jc 리드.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스코어 2대1 남양산jc 리드. 아, 예, 꺾기. 아, 예, 세트가 잡아냈어요. 이거 살릴 것인가? 아, 예, 못 살렸네요. 네, 2대2 동점입니다.
남양산 JC B 대 에이스 B. 예, 지금 근육 경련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뭐 삐끗한 것 보입니다. 예. 잠깐 선수 보호 차원에서 경기 중단하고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사이 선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양산 JC 몽코트, 남양산 JC B, 공격수 백시온, 세터 김현동, 좌수비 김은학, 우수비 서원우. 네, 가까운 코트 에이스 B 최원국 공격수, 세터 허웅, 좌수비 김호식, 우수비 황문용. 네, 지금 본선 1부 경기입니다. 네, 공격수 8번 최원국 선수의 무릎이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안 다쳤길 바랍니다. 경기는 다시 재개하는 것 같습니다. 네, 최원국 선수의 서브로 시작됐습니다. 다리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축. 네, 우수비 받아냈고, 최원국 안축. 예, 머리로 올려놓은 공. 안 넘었나요? 그대로 진행합니다. 토스. 백. 잡아낸 공. 김현동. 세터 허웅. 아, 김현동 선수 발 갖다 댄 게 공이 뒤로 가버리면서 실점입니다. 네, 스코어는 3대2. 아, 그나저나 최원국 선수의 무릎이 많이 안 다쳤길 바라야 되는데 지금 살짝살짝 아픔을 느끼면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서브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현동, 백시원, 아, 예, 따닥볼로 찬공 네트에 걸려서 실점되었습니다. 4대2 에이스 리드.
아, 예, 손에 물렸습니다. 백시온 연타. 아, 예, 우수비 받아냈죠. 서웅, 최원국 공격. 아, 예, 살짝 연타 놓은 공 득점. 5대2. 적군에게 나의 아픔을 알리지 마라 이랍니다. 네, 최원국 선수 서브 안정적인 스카이 서브. 리시브 토스 백시온 꺾어 찬공. 아, 예, 네트 맞고 굴절되어서 득점했습니다.
나이스 공격! 잘한다!
5대3. 네, 서브가 나가서 6대3 <clears throat> 에이스 리드. 네, 여기는 양산 황산공원 양산시민체육대회입니다.
원장님 화이팅!
아, 예, 빈 공간으로
잘한다!
득점. 네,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6대4 에이스 리드. <clears throat> 김현동 서브 시작됩니다. 양호식, 호웅, 최원국. 아, 예, 토스가 살짝 낮았죠. 네, 6대5 김원동 서브.
가마, 니는 아빠는 족구가 할머니한테
아, 예, 살짝 낮은 공 잘 쳐냈습니다. 6대6. 예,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요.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예. 우수비 콜 하였으나 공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네, 다시 에이스의 리드로 가져옵니다. 7대6. 아, 예. 백시온 선수의 발코로 찬공 에이스의 세터 몸에 맞으면서 동점입니다. 7대7. 네, 우수비 서원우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스카이 서브 양호식, 허웅, 최원국. 아, 발코. 아, 잡아냈죠. 안축. 아, 왼발로 띄워준 공 안 넘어갔죠, 안 넘어갔죠. 아, 예, 살려냈습니다. 지켰어요, 지켰어요. 안축. 아, 리시브 좋아요. 홍 세터 왼발로 최원국 연타. 아, 살려냈어요. 아, 예, 절로 찍어. 아, 예, 받았습니다. 홍 최원국 선수 공격. 백각 잡아낸 거 김현동, 백시온. 아, 네트가 굴절되고, 아, 살려냈는데. 예, 지금 공격수 다리가 안 좋아서 지금 따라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7대8 다시 남양산 JC의 역전으로 남양산 JC 리드. 서원우 선수 서브, 홍 세터 왼발. 아, 예, 받아냈죠. 머리로. 이거 들어왔나요? 들어왔나요? 아직 콜이 없습니다. 네, 일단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예, 넘겼어요, 넘겼어요. 아, 공이 잘 들어갔는데 차고 나서 네트에 걸렸어요. 네, 7대9 남양산 JC 리드. 네, 아까 찬공이 나간지 안 나간지에 대한 이의제기는 없네요. 그대로 진행됐습니다. 지금 무릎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게임을 이긴다 해도 다음 경기가 문제죠. 저 상태로는 차다가 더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안 다쳤길 바랍니다.
네, 서원우 선수의 서브로 다시 시작됩니다. 발표 받아냈죠. 네트 플레이. 아, 네트 플레이. 아깝습니다. 한 점 한 점이면 박진감 넘치네. 8대 9. 서브. 아, 예, 바로 넘어간 공. 남양산 JC의 득점.
누구?
10대 8.
본선 3부 시작하겠습니다. 1코트 화승 B, 파워 D, 화승 D, 파워 D 1코트 출전 바랍니다.
그런 거는 살리라.
예, 8대 11. 남양산 JC 리드.
야, 토스 이름 까먹었다.
백시온. 아, 예. 안축으로 꺾어 찬 공 나갔습니다. 9대 11. 네, 에이스의 최원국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안축.
본선 2부 2코트 남양산 D, 회오리 B, 남양산 D, 회오리 B 2코트 출전 바랍니다.
백각으로. 아, 예, 살아냈죠. 넘어가나요? 안 넘어갔어요? 네, 안 넘어갔어요. 찼습니다. 백시온.
허웅 세터. 왼발로 올려준 거. 와, 다이렉트 넘어갔네요. 우수비 와서 토스 올려줬습니다. 최원국, 서원우, 백시온 공격, 안축. 땅에 먼저 맞았습니다. 예. 땅에 먼저 맞은 거로 인정되어서 10대 11 남양산jc 리드. 예, 김현동 주장의 이재기로, 예, 이지게 하다가 한번 뭐 물어보고 그냥 합의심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트라는 것 같은데.
최원국 안축 서브, 김현동 세터. 예, 잡아냈죠. 아, 11대 11 동점. 양산 에이스의 서브로 경기 시작됩니다. 아, 예, 서브 나갔나요? 서브 나갔나요? 들어갔나요? 네, 주심이 부심을 부르고 있습니다.
야, 에이스 저 있잖아, 이게. 그로가 남양산이야.
아, 예, 라인 찍힌 걸로 인정되어서 12대 11 에이스 최원국 선수의 안축 서브 득점입니다. 네, 양산 에이스 최원국 선수 또 서브
12대 12네.
안축. 잘 살려냈어요. 아,
12대 12.
회오리 B, 회오리 B팀 2코트 출전 바랍니다.
네, 서브 미스, 리시브 <clears throat> 토스 미스로 라인 아웃 되어서
회오리 B, 회오리 B팀 지금 바로 2코트 출전 바랍니다.
12대 12 팽팽합니다, 지금. 리시브 좋아요. 아, 바로 넘어갔죠. 연타. 오, 살려냈어요, 살려냈어. 오, 살려냈어요. 아, 예, 백시원 선수의 백가. 자, 수비 받아내지 못해서 다시 역전 당했습니다. 13대 12.
나이스 포인트!
자, 백시원 선수의 서브 안축. 아, 연타. 살짝 넘겨 연타. 네트 살짝 맞고 득점했습니다. 13대 13. 아, 꺾어 찬공 나갔습니다. 14대 13 에이스 매치 포인트. 아, 예. 에이스 선수, 아, 예. 경기를 이겼습니다. 15대 13으로. 아, 지금 결승 아닌데 결승 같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예, 에이스의 최원국 선수 무릎 부상에도 불구하고 부상 투혼으로 15대 13으로 에이스가 승리하였습니다. 네, 남양산 JC의 선수들도 수고하셨습니다.